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보의 시각화를 자동화해주는 생성형 AI 플랫폼인 냅킨 에이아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서비스는 무료로 체험이 가능합니다. 냅킨 에이아이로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서비스가 뜰 겁니다. 구글 계정이 있으시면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New Napkin을 누르시면요, 에이아이로 자료를 생성하실 수도 있고 파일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빈 화면에서 시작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저는 에이아이랑 함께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AI 도입을 위한 교육 계획안이라고 해서 생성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초안을 만들어 줍니다. 뭐 여러분이 만드셔가지고 텍스트를 복사해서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정보의 시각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고 정보의 시각화가 필요할 경우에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요 내용은 그냥 넘어가고요. 교육의 목표인데 목표가 세 가지입니다. 그러면 세 가지라는 걸 눈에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주려면 시각화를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 이제 이 파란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적절한 시각화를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몇 가지 시각화 형태를 여러분이 보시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원하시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저는 이 중에서 제일 괜찮다고 생각되는 게 어, 요게 눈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시각화 자료를 디자인을 어떻게 할지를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좀 연하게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요. 저는 요걸로 그럼 해볼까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선택을 한 다음에 여러분이 수정을 하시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뭐 글자체, 굵기들, 그리고 크기, 또 가운데 정렬, 그리고 색상, 그 다음에 이런 형태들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또 이런 표시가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 픽토그램 같은 거를 추가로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두뇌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두뇌와 관련된 이미지들이 뜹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하시고요. 만약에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지워버리시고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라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선택을 하시고 여기 위에다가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에 키워드 같은 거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육 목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케치, 스케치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하시면 색상을 바꾸고 하는 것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그냥 자동으로 뜹니다. 밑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새로운 이미지를 또 넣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보의 시각화를 하고 편집도 여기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완성된 거를 만약에 내보내기 하고 싶다 하시면 피엔지 파일, 에스브이지 파일, 피디에프 파일로 내보내기 하셔가지고 다운로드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것도 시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교육의 방법이 나와 있죠. 제가 시각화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의 방법 요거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디자인을 보시고 원하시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수정을 하고 싶은 거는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지금 정보의 시각화를 이렇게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는 거. 원래 정보의 시각화를 할 때는 파워포인트에서 스마트 아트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다 입력해 줘야 되고, 그리고 원하시는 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텍스트만 있으면 자동으로 시각화를 해주고 디자인도 바꿀 수 있고 수정 편집도 가능하니까요. 어, 잘 활용하셔서 스마트하게 문서를 만드시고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